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고 다 주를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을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302장. 그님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한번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약하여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우리 인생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함 속죄해 주신 그 은혜로 삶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능력 안에서 성령을 보내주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성령의 은혜, 부활 생명을 힘입어 우리가 천국 지점으로 이 땅에서 하루하루 살아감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 구하고 원하고 또 주님 능력을 힘입을 때마다 우리의 삶의 모든 풍파가 잠잠해지며 미래 앞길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하여 열매 맺고 이기고 주님 증거하는 복된 삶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주말에도 예배가 준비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기쁨, 소망, 은혜, 능력, 평강으로 채워 주옵시고 반드시 이기게 하옵소서. 주여, 내일 준비한 것도 승리케 하시고 또 올해 준비한 것, 또 일생을 준비하며 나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영광 나타내는 축복의 성도들과 주의 자녀들 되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5장 1절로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5장 1절로부터 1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드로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보겠습니다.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그 십자가 의해로 처리할 죄가 있는 것이지, 이 세상에서 자꾸 우리가 죄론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긍휼을 베푸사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나는 돌아온 탕자인데 돌아오기 전에 탕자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만나려고만 하면 안 돼요. 오늘 또 돌아온 지가 10년인데 아버지, 제가 아버지께 죄를 얻어 싸우니 저를 용서해 주시고 품꾼 중 하나로 써주세요. 맨날 그런 심정으로 살아서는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소용이 없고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내 마음, 내 스스로 깨끗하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항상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너도 가서 하나님 이제 영광으로 위해 살아내거라. 앉은뱅이 자리에서 일어났지 않느냐? 나병 환자의 자리에서, 소경의 자리에서 일어났지 않느냐? 이제 남은 생은 주님 앞에 서서, 사실 50이 넘거나 60 이렇게 되신 분들은 평균 보면은 한 30년 정도 또 40년 정도 계수하시면은 상당히 무난하죠. 물론 이제 그 이상으로 110세나 또 한 150세 살 수도 있지만은 우리 회장님 같은 경우는 한 3분의 2 정도, 내가 3분의 1 정도 살았고 3분의 2 정도 남았겠구나. 물론 나머지 이제 더 믿음이 출중해서 또 하나님 쓰실 일이 있어서, 아니, 목사님 왜 이러셔? 나는 아직, 예?
3분기 정도, 한 30년씩, 90년은 더 남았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게 또 당연한 거고요. 남은 과학들이 발달되고 여러 상황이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계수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내가 대속 속죄 안 받고 주 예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는 주님을 따른다는 이 큰 기쁨이 있기 바랍니다. 이 기쁨이 성령 안에서 자꾸 넘쳐서 어디까지 가야 돼요? 하루가 1000년 같은, 하루가 30년 같은 이 참 감사한 축복이 이게 넘쳐나야 돼요. 성령 임함도 마찬가지예요. 성령 임하면 그냥 성령 안에서 주님과 함께 있는 게 좋으니 어때요? 다른 건 꺼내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그렇게 가지는 거예요. 깊은 성령 충만함은 네 삶에 대해 세세히 기도해야지. <laughs> 세세히 기도할 수도 없는 거예요. 나중에는 자꾸 구체적으로 기도해라, 또 네 입으로 기도해라 막 이렇게 하지만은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성령과 하나 된 그 은혜와 거룩함, 그 기쁨을 깨뜨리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아버지 찬양합니다. 근데 내 삶에 여러 가지 간절함이 있죠. 그러면서도 그것조차 주여 하는 거예요. 어떤 선남 선녀가 서로 귀한 시간에 이렇게 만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지금 지나온 3일, 일주일, 또 한 달의 삶을 미주알고잘 미주알고잘 이렇게 앓을 수도 있지만은 그저 둘이 소망하며 만난 게 좋아서 그냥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성령의 삶은 주님과 하나 된 그 은혜 안에 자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어떤 때는 헷갈리면 안 돼요. 아이, 나는 이게 뭐지? 남들처럼 그냥 오토바이 탄 듯이 이거 주시고 저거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저렇게 해주시고. 근데 그걸 어느 날 넘어서면 그것도 성령이 나의 기도 제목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언제나 눈 뜨고 문득 내 마음을 살펴보면 주님, 주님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돌보시는 주님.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혹독한 추위와 비바람이 몰아치고 그리고 군중들이 사나운 이리가 되어 양떼를 물어뜯듯이 해도 천만인이 나를 둘러쳤어도 나는 항상 예수님 앞에서 다시 고요해요. 기쁨이에요. 평강이에요. 참 성령 안의 믿음은 세상에서로 보면 야, 저런 인생이 있고 저렇게 우겨쌈을 당하고 저렇게 고달플 수가 있을까 하는데, 가까이 가보면은 그의 눈은 주님을 바라보고 있고 그의 마음은 담담해요. 할렐루야. 그 기쁨 능력 은혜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 바랍니다. 바울도 지금 그 은혜로 그냥 2년이 하루같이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서 어느새 벨릭스 총독은 총독 임기가 끝났고 베스도라는 새로운 총독이 오는 거예요. 교장 선생님이 바뀌면 그 학교가 많이 바뀌어요. 법은 안 바뀌어도 그게 많이 바뀌어요. 한 나라의 지도자가 바뀌면 그거에 따라서 관습, 문화 여러 가지 것이 바뀌는 것이에요. 삶이 쪼이고 억압하든 조금 풀어주든 그 변화되는 거예요. 아파트를 사라 사라. 왜 사서 돌려가지고 경기가 살아나게 해야지. 그런 때는 어떻게 해요? 대출 많이 해줄게. 아파트 사, 사. 그 다음에는요, 이제 아파트가 오르면요, 자꾸 이 오른 상태에서 또 더 사겠다고 하니까 더 오르니까 대출 쪼여, <laughs> 대출 쪼여. 집 있는 자들은 세금 많이 내야 돼. 알아서 해. 여러 가지. 그러니 바울도 어땠겠어요? 벨릭스하고 옥에 갇혀서 가택연금처럼 있지만은 힘든데 다시 또 베스도라는 변수가 나타난단 말이죠. 근데 그 속에서도 유대인들은 기회다. 가이사랴, 가이사 황제의 재판정이 아니고 산헤드린 공회 예루살렘에서 재판정 연다 하고 호송하는 길에 죽여버리자 해서 꾀를 내는데, 이 베스도도 처음에 부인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도 들어야 되고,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니 이거 잘못했다가는 내 총독직에 또 어려움이 있을까봐 양쪽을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그 속에 바울에게 성령님이 지혜를 주셔서, 바울아 너 어떡할래? 로마 시민권자니까 가이사랴, 이 황제를 기념하여 만든 게 가이사랴거든요. 황제의 동상이 서 있는 곳, 그게 이스라엘의 가이사랴라는 곳이에요. 황제 숭배 신전이 있는 곳이죠. 그러니 총독이 거기에 머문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재판해야 맞으니까 처음에는 오라고 해요. 그리고 죄를 찾아요.
죄가 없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마음에는 내가 총독으로 들어야 총독 일하기가 편해요. 그럼 바울에게 묻는 것이에요. 바울아, 너 어떡할래? 너 어디에서 재판할래? 나는 황제 앞에서 재판하길 원합니다. 로마 시민권자니까. 그러면 그렇게 해라. 이제는 로마 황제에게 가야 돼요. 가족 구원, 또 보통 이 당시의 권력자들의 구원은 오래 걸려요. 그래서 벨릭스 2년 동안 예수님에 관해 친해지고 말 많이 말했지만은 복음 증거로 구원 열매 못 맺고 나중엔 맺었길 기도하죠. 베스도 역시 바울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계속해서 들어야 돼요. 바울은 끝내 누구에게? 로마 황제에게. 그래서 지금 이 땅에서도 나는 보통 인물이 아니에요 하는 분들은 이 복음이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도 알려지길 원하고 변화되길 원하는 줄 믿습니다. 그들은 뭘 갖고 있어요? 내 이름과 그 다음에 먹고 살 만한 약간의 돈을 쥐고 나 이걸로 살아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살아갈수록 그들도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이 안 되는구나 아는 거예요. 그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이 안 되는구나라는 그 지점이 바로 복음이 들어가는 지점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그 어떤 지혜자도 그 어떤 권력자도 세월이 흐르면서 틈이 벌어져요. 어떻게 해요? 야, 이거 내 인생 내가 다 좌지우지하며 세상에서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을 줄 생각했지만은 그렇지가 못하구나. 그 속에서 인생이 허무함을 할수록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정도 전두환 대통령 그 광주 재판장 선다고 움직일 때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신문 보면서 다시 봤어요. 이게 전두환 전 대통령 맞나? 하고 지금 90세인가 92세인가인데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우리가 알던 사람과 전혀 다른 얼굴이에요. 그래서 저 나이 되면 보통 저렇구나. 쉬운 게 아니구나. 그럴수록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처럼 조금도 벨릭스가 베스도로 바뀌듯 유대인 산헤드린 공회 대제사장 일파들이 어떻게든 바울을 죽이려고 서슬이 퍼렇죠. 나는 어때요? 아무렇지 않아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우리의 삶이 주 앞에 있나이다. 아멘입니까?
우리 형편보다요 한 1000배는 힘든 거예요, 바울은. 왜요? 유대인들은 어떻게든지 바울만 보면 저 죽을 죄인 죽여야 됩니다 하고 안 되니까 자기들이 죽이려고 이를 갈고 있어요. 총독이라는 게 뭡니까? 어떻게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도 백신 놔준다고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3주가 6주로 바뀌고, 아, 다 괜찮아 하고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한편에서는 뭐라고 해요? 이스라엘, 미국, 영국 다 봤지? 돌파 감염해서 백신 맞는 거 아무 소용없고 무용지물이다. 자꾸 이렇게 나가고, 또 한편에서는 그냥 한 60 넘은 분들 자꾸 이렇게 백신 맞히고 나머지는 치명률이 거의 없으니까 50대 치명률은 1.09%, 40 이하는 0.03% 이렇게 나와요. 거의 특별한 게 없다. 지금 사실 뚜껑을 열어보니까 백신 맞아서 돌아가신 분이 600명이 <laughs> 넘어요. 그렇게 보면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어렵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당한 어려움보다는 우리가 당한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속에서 꼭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을 일으켜 이 땅의 다스림은 예수 그리스도고 나는 주님 소속 백성이고 내 가정은 주님 가정, 내 교회는 주님 교회. 큰 은혜로 덮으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속에서 교회의 기도는 뭐예요? 아버지 하나님, 수년 내에 우리에게 부흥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시고 싸매시고 고치사 이 땅에 수년 내에 복음 부흥, 믿음 부흥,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서 세움받는 교회와 삶, 나라와 민족 되게 하옵소서. 꼭 부흥의 마음이 충만하고, 아멘입니까? 이걸로 저걸로 구호 외치고 캐치프레이즈 세워서 아무리 얘기해도 그걸로 사라지는 인생이 아니에요. 나와 내 자녀 자손들은 오직 주님 손에 있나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 능력 권세로 꼭 세움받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축복 역사 있기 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이제 찾아가고 있어요. 뭐를요? 너 로마에서도 내 복음을 증언해야 된다. 예루살렘에서처럼. 그러니까 당연히 로마의 황제에게 상소를 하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도 그 기회를 놓치지 않기 바랍니다. 저도 시장님이나 국회의원 뭐 이렇게 모이면은 제가 상당히 당당한가 봐요. 결국 뭐 김동완인가 그런 국회의원이나 또 뭐 어기구 그런 국회의원이나 이런 분들 제 옆에 와 물어봐요. <laughs> 목사님은 어디 계십니까? 예. 아, 명인교회입니다. 한번 들어봤나 봐요. 꼭 한번 가겠습니다. 인사죠. 그래서 예. 근데 다른 목회자들은 상당히 사교적이에요. 당진은 제가 항상 기독교연합회 가면 장로님들한테 얘기를 하거든요. 장로님들, 당진 기독교연합회만은 이게 큰일입니다. 왜냐하면 목사님들은 뒷전이고 시장, 국회의원 뭐 이런 권력자들만 단상에 세우고 대접하고 이게 부족이라고. 그러니까 교회들 협조가 안 되는 거예요. 목사들은 번제만치하고 권력자들만 올리고 뒤로 서류 주고 이게 뭐 하는 거냐고. 그럼 아, 목사님 이해하십시오. 처음에 기독교연합회 장로님들이 먼저 하던 거 목사님들이 끼어달라고 해서 <laughs> 그렇습니다. 어떤 때는 아, 저렇게 해서 진짜 되겠나. 그러니까 항상 뭐 여러 상황 속에 가게 되면은 제가 총독 같아요. 제가 좀 도도해요. 바울이 복음 전함을 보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거만하라는 게 아니에요. 교만하라는 게 아니에요. 꼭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아멘입니까? 어떤 곳에서는 야, 저 사람 저 관리집사인지 노숙자인지 아니면은 일용직인지 모를 정도로도 수수하고 또 하나님 앞에 서고. 저도 열심히 일하다가 우리 성도들 먹이려고 독일 빵집에 도너츠 사러 가면 거기 얼굴 동그란 주인 그 권사님이 목사님 언제는 아 진짜 전혀 목사님 같지 않고 싫은 거죠. 아, 뭐 여기서 뭐 열심히 지붕 올라타고 또 지붕에 물 쓸어 내리고 거기 이것저것 치우고 또 어떤 성도님은 에어컨 그 먼지 나오지 말라고 청소하고 여러 상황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것저것 사야죠. 제가 양복 입고 갈 새가 어디 있어요? 어떤 때는 진짜 목사님 같고 어떤 때는 영 아닌 것 같고 헷갈린다고. 아니, 자기 헷갈리는 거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참 기쁨, 소망, 은혜 있기 원합니다. 여러 얘기 했는데 꼭 잊지 마세요. 나는 예수님으로 인정받고 예수님으로 기쁨 받고 예수님의 그 소망을 따라 사는 거룩한 존재라는 것. 우리가 피값으로 사주신 그리스도 안에서의 청지기의 신분은 이 세상에 뭐 군수, 경찰서장, 국회의원, 뭐 대통령, 별 장관 12가지 갖고 와도 우리 직분을 감당하지 못해요. 아멘입니까? 내가 이 집사라, 내가 권사라, 내가 장로라, 내가 목사라는 직분은 가장 지구상에 있는 귀한 직분이에요. 그 속에 좀 기뻐하라는 거예요. 담대하라는 거예요. 주님 은혜로 서라는 거예요. 누가 하셔요? 예수님이 해주셔요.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걱정 없어요. 항상 제가 전에 말씀드려요. 걱정 없어요. 예수님이 해주셔요. 걱정 없어요. 주님이 보호하세요. 하나님 아버지가 역사하세요. 그 큰 믿음 가지고 하나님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맨날 불안에 떨고 기도 한 자락 안 하고 주님 앞에 서지 못한 다음에 일 터지 뭐 아우 속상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나는 오직 주님입니다. 주님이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소망 가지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이 옥에 갇힌 다음에는 특별한 것들은 없는 내용들이 흘러갑니다. 그러나 이 특별한 것이 없는 내용들을 오늘 길게 얘기하면 그 상황 속에 예수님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넉넉히 주님 은혜로 다스리고 이겨 승리의 열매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기 원합니다. 또 내일 일정 속에서도 예배 속에 응답하여 주시고 준비한 시험에도 응답하시고 앞길 여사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 굳건히 세우시고 예수 이름으로 담대하고 영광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와 가정 심령에 충만히 있게 하옵소서. 또 오늘 토요일이라고 여러 상황 속에 설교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또 출근해서도 피곤치 않게 하시고 오히려 머리부터 발끝까지 치유와 구원 응답이 충만히 일어나는 우리 교회와 가정 또 삶의 자리 되고 사업터 일터 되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